오늘 염전에 최고수이신 동석이님 만나러 왔습니다. 아우, 포스가 대단합니다. 사냥꾼입니다, 사냥꾼. 지금도 한 토막에 세네 마리 잡았는데 내려가 보겠습니다. 이야, 한 마리 빠져나가던데, 이제.
세 마리.
<laughs> 야, 숭어가 지금 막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, 지금.
야, 엄청나 손대 씨.
<laughs> 씨알도 좋고 육십은 되겠습니다, 최소한. 요건 조금 작은데. 야, 이 정도 잡으면 네다섯 마리 끼면 밖에서 빼도 못 하겠습니다.
못 빼. 다 빠져. 세 마리만 들어도 다 나와요.
아이고, 이거 난리다 난리. 고기가 많이 나오니까 이 망태기도 대형, 뭐 거의 뭐, 와. 아, 사이즈 좋다, 사이즈 좋아. 이 강릉의 최고수이신 동석이님 오늘 뒤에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진짜 투망 멋지게 치신 분인데 투망 쳐서 잡는 모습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야, 옆에서 많이 쳤습니다. 지금 숭어가 한 네다섯 마리 들어가는 것 같은데. 어! <laughs> 아, 한 마리 빠지고 또 다섯 마리 정도 될 것 같다. 야, 많이 잡았다. 때로 때로 돌아왔습니다, 형님. 잘 치신다. 아우, 한 방에 끝났다, 한 방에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야, 확실히 연수 저 사 센티미터다 보니 확, 팍 깔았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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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효희님께서 한 방, 한 토막 제대로 덮으셨어요. 밖에 나가셔야겠는데, 이거는. 다녀오십시오. <laughs> 먼 길, 먼 길 다녀오십시오. 아유. 고기가 저 앞에 지금 한 십오 미터 앞에 지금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세 마리, 네 마리. 과연, 과연 고기가 붙어줄지 가까이. 나이스 캐스팅. 물속에서, 물에서 그래서 일 빼고 지금 계시는 분들 있어요. 아까 형님이 잡으신 고기 셔터가 왔어요. 셔터.